와! 저는 여러분들의 피로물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군가요? 왜 요즘 뭐 때문에 필요하세요? 사람 때문이라면 누굽니까? 하나, 둘, 셋! 피로물질로 우리 상무님 뽑으셨습니다.
아, 그래요?
인정하십니까?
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아!
직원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대단히 좀 섭섭합니다. <laughs>
피로물질이 아니라 필요물질이 될 거라고.
네네.
가장 필요한 사람이 될 겁니다, 상무님.
네. 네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뻥이에요. <laughs> 높은 것들은 다 피로물질이야. 오늘의 피로물질 등극! 얘들아! 피할 수 없는 일! 어? 이사님 시키자잉! 화이팅!